예, 안타까워하는 찬차팍 선수였습니다. 아, 파울이 나왔군요. 예, 옷에 닿았어요.
어.
와, 이 중요할 때 파울이 나왔습니다.
자, 이게 너무 억울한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.
와, 옷이 닿았어요.
자, 아무래도 자, 체격이 큰 선수들은 어, 엎드릴 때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.
예.
아,
자, 저 공인가요? 아, 옷이 닿았는지 아니면 이 큐에 닿았는지.
네.
야, 이 틈을 또 놓치지 않고 찬차팍 선수가 득점 성공합니다. 아, 충격이 있겠는데요. 찬차팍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는 구 점, 이 점 남아 있습니다.
자, 감기면 안 되는 공이죠. 당점 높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
대회전.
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됐어요. 네.
가뿐하게 득점 성공했습니다. 매치 포인트. 생각지도 못한 파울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기회를 준 고상운 선수의 모습이었었고, 아, 안타깝습니다.
네.
그러면서 마무리를 시도하게 되는 찬차팍 선수군요. 아, 고상운 선수의 그 파울이 계속 생각납니다. 마무리 뒤돌리기로 갑니다.
네. 아주 기술적으로 잘 퍼뜨렸어요.
오, 좋아요.
네.
성공입니다. 찬차팍 승리. 블루원엔젤스 역전승 사 대 삼으로 블루원엔젤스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오 라운드.
아,
반대로 이 휴온스로서는 이 고상운 선수의 파울 하나가 두고두고 기억에 남는군요.
그렇습니다.
자, 어떤 장면이었을까요?
그게
자, 지금 파란 공은 모르겠고요.
네, 지금 화면상으로는 전혀
어, 흰 공은 완전히 떨어져 있고 일단 파란 공이라고 저희가 보는데 고상운 선수 어디에 닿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어, 이 정도면 고상운 선수가 어필을 해서 확인해 볼 필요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.
네. 근데 본인도 잘 몰랐겠죠.
사실 긴장하고 저렇게 엎드릴 때 어, 간혹 이렇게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몸을 들고 치는 불편한 상황이 많거든요.
예. 예.